여기 그 저희 그 산티탐 그 동네에 있는 술집이에요. 마할라 카페라고. 예, 오늘 그 목적지에 왔어요. 여기가 이름이 그 CampMala라는 곳인데 약간 캠핑 스타일. 이렇게 안쪽에 오셔가지고 주문하면 돼요. 싱, 싱이 구십 바트네, 구십 바트. 약간 소주로. 이게 마라도 있습니다. 마라. 안주가 싸고 맛있어요, 진짜. 싸고 맥주도 싸고. 음. 예, 오늘 주말입니다. 그래서 여기 님만 해민에 나왔는데, 여기 저번에 예전에 제가 그 보탄바라고 그때도 제가 일찍 왔었는데 어, 사람이 꽉 차가지고 그냥 갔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기가 생각이 나가지고 여기를 왔는데, 오늘 또 우리 회원들하고 같이 만나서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애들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고요. 애들 오면은 같이 한번 들어가가지고 오늘은 자리가 있으면 놀고, 또 자리가 없으면은 딴 데로 또 이동해야겠죠. 네. 금방 갔다 왔어요. 근데 딱 가자마자 그 예약했냐고 물어보네. 그래서 안 했다니까 풀이래, 풀. 저기는 못 가겠다. <laughs> 그래서 그냥 차라리 아우라로 가겠습니다. 아우라로. 아우라를 왔어요. 근데 또 너무 일러가지고 아무도 없어. 저번에 그 우리 막둥이랑 왔던데 바로 옆에 맥주 파는 데 있거든요. 분위기 좋은데 거기서 간단히 먹고 한 1시간 있다가 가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뭐 창?
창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창 큰 걸로 먹자.
네.
어, 아, 우리 또 우리 서른 살 먹은 막내가 선물 사왔어 이거. 어.
이거 소주잔인데 이거 게임용으로도 쓰기 괜찮아가지고.
아, 그럼 여자가 있어야겠네?
그렇죠?
어, 이게 쓰려면은?
<laughs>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어, 고맙네.
이게 이 전용 잔이어가지고 얘를 갖다 대면은 이제 그 뚝 나와요.
아, 떨어져?
네.
어, 오케이, 오케이. 어, 고마워. 이거, 이거, 이거랑 삼겹살이랑 먹게 있어.
이거는 뭐예요?
어, 사. 소시지랑 저 야채 있잖아. 오이가, 오이같이 생긴 거, 그거. 그것도 한 네 개 사고. 오케이. 아, 청깨요, 청깨요. 그냥 건배, 건배야.
총깨 건배.
어, 목깨우, 목깨우와 건배. 원샷.
원샷. 아, 목기하고 원샷.
천깨우입니다, 천깨우. 어. 아이고. 지금 우리, 우리 회원 동생들하고, 어, 정치, 경제, 어, 문화, 그 다음에 우리 국방, 예, 거기까지 지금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저런 얘기 진짜. 아니, 좋네. 내가 요즘에는 애들 만나면은 좀 다양하게 이게 들리니까 대화를 할 수 있고, 그래서 너무 좋아요. 요즘에 여기서 지금 다섯 병 먹었네, 다섯 병 맥주. 여기서 먹고 이제 아우라 가면 딱 맞을 것 같아. 시간이 이제 여덟 시 지금 사십 분이니까 이제 우리 막둥이들하고 먹고 이제 아우라로 가보겠습니다. 가니까 바이바이. 어디 앉을래? 정깨요. 아직은 사람이 별로 없어요. 지금 제가 그 동생들하고 같이 왔어요. 근데 애들이 너무 좋아하네, 여기 아우라를. 던니, 던니 싸릉마이. 어. <laughs> 진짜 여러분도 한번 느껴봐야 돼, 이거를. 와. 약간 그 콘서트장에 있는 느낌?
예, 여러분, 어, 오늘 그 일요일 밤이에요. Sunday night. 오늘은 좀 약간 그 쉬어가는 분위기로 어 저희 그 산티탐 어, 동네 술집 가가지고 <laughs> 간단히 맥주 한잔 먹으려고요. 아우, 동네에서 먹을 건데요. 그 우리 막내만 올 거예요. 여기 그 저희 그 산티탐 그 동네에 있는 술집이에요. 마할라 카페라고. 아니 그 요즘에 좀 더웠거든요? 근데 갑자기 지금 한 이, 삼 일 전부터 갑자기 날씨가 시원해졌어. 지금 시원하지? 약간 쌀쌀해 지금.
새벽에 이십 도까지 떨어지는데?
봐봐. 어. 오징어. 그렇지. 사실 요즘에 진짜 그 뭐 인스타나 뭐 댓글이나 그런 걸로 이렇게 저를 지금 보고 싶어 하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 치앙마이 가면 뭐 만날 수 있나요? 맥주 한잔 할 수 있나요? 근데 내가 진짜 제가 그 일일이 다 어떻게 어 대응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이제 요즘에 이렇게 멤버십 회원들 주로 같이 다니고 그런 게 있어요 사실. 이렇게, 이렇게 묶으려고 좀. 왜냐면 일일이 제가 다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얘도 알지만 내 생활을 알지만 진짜 미친 듯이 진짜 다니기 때문에 여러분도 알 거야. 영상 올라가는 거 보면 요즘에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 진짜 어 아니 감사해요. 감사한데 아 좀 약간 벌써부터 이게 벅차더라고. 내가 벅차. 안주 나왔으니까 또 한잔 해야죠. 예. 이게 뭐예요? 아유, 저는 매운 걸 워낙 좋아해가지고. 근데 우리 막내는 또 매운 걸 못 먹어요.
얼라이. 저번에 그 댓글로 그 우리 이선희님인가 그분도 마지막 달은 그 산티탐에서 어 그 숙소를 잡아가지고 지낸다고 하셨는데 여기 한번 와보세요. 여기 좋아요. 분위기 좋고 여기 가게 끝날 때까지 저렇게 라이브를 해줘요. 통기타 라이브를. 여기도 분위기 좋고 사람 많아요. 오늘 지금 일요일 밤인데 거의 지금 꽉 찼습니다. 꽉 찼어. 와. 어제 사실 얘들하고 어저께 그 아우라 갔잖아요. 아우라 갔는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아우라가 보통 한 아홉 시? 그지? 아홉 시면 거의 풀이거든요? 어제 열두 시까지도 텅텅 비더라고. 아, 애들이 이제 옆 테이블에 물어봤나 봐요. 그랬더니 요즘에 지금 치앙마이에 지금 여기저기서 막 콘서트, 뭐 행사 많이 하니까 사람들이 그쪽으로 가는 거야. 저도 아우라에 그렇게 사람이 없는 거는 처음 봤어요. 그리고 요즘에 제가 이렇게 많이 다니는데 어제도 얘들하고 헤어지고 이제 저는 그 저번에 그 도서관 클럽에서 봤던 그 대만 친구들 있잖아요. 저는 이제 걔들 만나러 갔고 얘들은 또 피닉스를 갔어요. 피닉스를. 근데 제가 요즘에 어디 다니면은 이렇게 대만 분들이 먼저 이렇게 와서 아는 체를 막 해. 한국 사람이냐고. 대만 사람하고 대화할 일이 없잖아. 근데 대만 사람들이 애들이 깔끔하더라고요. 깔끔하고 영어도 잘하고. 내가 요즘에 좀 많이 느끼네 그거를. 여기 요즘에 많아요 대만 사람들이. 근데 항상 먼저 와서 우리한테 먼저 아는 체를 해요. 또 애들이 굉장히 이렇게 뭐야 외향적이고 성격이 좋더라고 좋더라고. 걔들도 동생들이에요. 동생들인데 어, 대화를 어제 많이 해보니까 어우 또 대기업 다니더라고. 대기업. 대만의 대기업. 깔끔하더라고 애들이 깔끔해. 예, 여러분의 그 밤귀신 <laughs> 또 기어 나왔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여러분들께 그 산티탐의 어, 분위기 좋은 곳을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 어, 아기자기하면서도 캠핑 캠핑한 <laughs> 그런 곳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제가 예전에 그 유튜브 하기 전에 거기를 이제 그 태국 친구들하고 갔었거든요. 근데 오늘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오랜만에 거기를 가게 됐는데 오늘 거기서 또 만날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촬영도 할 겸 밥도 먹을 겸 맥주 한잔 하면서 한번 또 가서 이빨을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laughs> 예. 가볼게요.
예, 오늘 그 목적지에 왔어요. 여기가 이름이 그 CampMala라는 곳인데 약간 캠핑 스타일 그런 술집이에요. 캠핑 스타일. 아직 그 동생이 안 왔어요. 기다리고 있는데 이 안쪽에 약간 이런 분위기예요. 아니 딱 들어왔는데 저쪽에 한국 사람들, 한국 분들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왔거든? 이쪽에도 한국 사람 있네. 아우, 한국 사람 왜 이렇게 많냐 여기. 어디가 안쪽에 오셔가지고 주문하면 돼요. 싱이 싱이 구십 바트네, 구십 바트. 약간 소주로.
ไม่เอาสดชื่น
아, 어, 오케이, 벌레. วันนี้ที่นี่ครั้งแรกใช่ไหม 어, 여기 그 태국 사람도 처음 왔대요.
อืม
그 뭐야, 맥주 두 병하고 그다음에 그 알코올 들어있는 음료, 그다음에 그 마라 꼬치 시켰는데 삼백구십 밧 나와. 삼백구십 밧. ภาษาเกาหลีได้ไหม ไม่รู้ 아니 잘해.
조금 조금
조금. 어, 어떻게 어떻게 하니? ยังไง야.
I have Korean friend.
아, ทำงานที่오스트레일리아
ไปเรียน ใช่
เรียนเหรอ 호주에서 그 어학 연수 그런 거 했나 보다. 공부를 เรียนภาษาอังกฤษใช่ไหม 어, 아, 영어를 잘하더라고요. 영어를. เก่งมาก ภาษาอังกฤษ
ไม่เก่ง อ่านี่ร้อนร้อนไหม
ช่วงนี้ไม่ร้อน ใช่เย็นสบาย
ไม่ร้อนเหรอ เย้
ไม่เย็นสบายเหรอ
เย็นสบาย
아, คนไทยรู้สึกว่าร้อนใช่ไหม
ร้อนทำไมคนเกาหลีไม่ร้อนล่ะ
오빠 คิดว่าช่วงนี้อากาศดีไม่ไม่ร้อน
เกาหลีเย็นนะตอนเนี้ ย
ใช่ ใช่ตอนนี้ตอนนี้หนาว อ๋อ
หนาว ชอบหนาวเหรอ
ไม่ร้อนดีกว่า
ร้อนดีกว่าเหรอ
아까 그 우리 둘째가 전화 왔어요. 그래가지고 그 춥다고 벌써. 그래서 왜 이렇게 벌써 추워지냐 그랬지. 이제 십일월 초인데. 프라이드 치킨? 아니 프라이드
아니 try try
이거? 소스?
응. 써 맛있어?
음, 맛있네? 음, 어, 맛있는데?
음, 맛있어? 썼어?
ซอ
<laughs> 요거하고 이제 마라 아까 시켰어요. 고기랑 우리 맨날 먹는 그 야채 그거랑. 그냥 먹을만한데 근데 맞다. 어,
อันนี้อันนี้ vegetable this เห็ด
음, mushroom.
this mushroom
어, 뭐 또 왔다. 어, 계속 온다.
chicken
계속 와. 아, 치킨 왔다. ปีกไก่ทอด. 그러니까 이렇게 다 시켜가지고 삼백구십 바트야. 그러니까 사잖아요. 까통 카 까통
อะไรนะ คัดทอง
까통. 어, 이게 그 까통이 그 그거예요. 배부르다고. 원래 임 그러면 되는데 까통이 여기 치앙마이 그 사투리에요. 사투리. 까통. 내가 까통 하면 다 웃어 애들이. 오빠 오빠 콩까올리 푸 까통 까통.
คัดทองเนี่ยคัดทอง เอ้าป้าไม่เหงาเหรอ
<laughs> 어. ช่วงนี้ไม่เอา
ทำไมไม่เหงาอ่ะ
ถ่ายวิดีโอ 유튜브 유튜브 เก็บเงิน
อ๋อ
อยากอยู่ที่นี่นานๆแต่ว่าสตังค์ไม่มี
สุดออฟโซ่
없어. 해야 돼. ต้องทำงานจริงๆ 어 จริงๆ 있어. แต่ว่า 어ไม่พอ 어ใช่ไหมทุกคนไม่พอ 맥주를 안 좋아하더라고. 그 ไม่ชอบเบียร์ใช่ไหม
ไม่กินเบียร์
ทำไมอ่ะ ไม่อร่อยเหรออร่อยอร่อยอะไรอ่ะ 소주?
ไม่อร่อย โซจูอร่อย
어 먹어 กินกินเลย
ไม่เอาขับรถ ขับรถ ไม่ได
กินเลยนะ ทำ 놀러.
้
아니 소주를 좋아한대요. 소주하고 그 첩 김치 마이.
ชอบกิมจิ
아, 그러니까 왜 이상하게 요새 김치를 다 좋아해.
한국 사람.
오, 씨, 한국 사람이야. 안주가 싸고 맛있어요 진짜. 싸고 맥주도 싸고. 음. 여기 그 태국 사람 아니에요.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 ใช่ไหม 한국 사람. 어. 정케요. 네. 정케요, 정케요. 안주가 다 맛있어. 이것도 피카토도 맛있고.
물어봤어요. 이 근교에 어디가 제일 이쁜지. 근데 얘가 지금 매홍손이라고 하는데 여덟 시간 걸리나 봐요. 빼치몽 차이마이? 빼치몽.
เรา
어, 이런 데가 있다고? 이런 데가 있대요. 그 매홍손에. 야.
ไม่ไกลแต่โค้งโค้ง เยอะ
아, 꼬불꼬불 산길이 있어서 그런가 봐. 일단 제가 가서 또 친구가 그 소주를 좋아한대요. 그래서 소주 한 병하고 얼음도 없어요. 그래서 얼음하고 사야겠네. ไม่มีน้ำแข็ง 몰래요. 아니 가서 그 소주하고 소주 한 병, 맥주 한 병, 얼음 사왔는데 소주가 백바트이에요, 백바트. 그러니까 엄청 싼 거야 여기가. 일반 그 다른 데 가면은 뭐 백팔십 밧, 이백 밧 그러거든요. 여기 백 밧이네, 백 밧. 천깨오카. 아, 좋다. 아유, 주여다, 주여, 정말로 주여. 맨날 보면 <laughs> 다 막 이십 대잖아요. 막 이십 초반. 그러다가 오늘 이렇게 이 동생은 삼십 대예요. 근데 벌써 이게 대화가 편해, 편해. 그러니까 이 친구가 좀 차분한 것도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무슨 말 하는 거 알 거야, 다들. 그러니까 지금 뭐 대화하는 걸 다 찍지 못해도 네, 좋아요, 좋아. 잘 들어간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Oh my God. กินช้าๆ 오케이?
ช้าแล้ว
자, 자. 아, 또 내일 또 일하니까 이제 천천히 마시라고. 하도 오길래 그 망고랑 땅콩하고 저거 세 개 샀어요, 세 개. 근데 이게 뭐야, 뭐라고? 치알라야 이게?
ถั่ว
투와, 투와. 땅콩이 그거네, 투와. <laughs> 땅콩이.
ถั่ว
아, 이거는 다 알죠? 이게 มะม่วง. ใช่ไหม?
มะม่วง
มะม่วง. 망고는 이제 มะม่วง이고 이거는 그거래요, ถั่ว. 아, 오징어 오면 좋은데 오징어 안 오고 빨리 이것만 와. 그래서 아유, 음,
เปรี้ยวไหม
어우,
เปรี้ยวเหรอ
어우, 주여.
เปรี้ยวเหรอ ไม่เปรี้ยวโกโกหก หวานเหรอ
많이 버려요. 완네, 완. 찡찡. 그지? 응. 안 쉬어, 이거는. 차라리 좀 쉬면 맛있는데 안 쉬네. 집에서 그 뭐야, 피시? 어.
Why you
그 물고기 조그만 거, 열대 같은 거, 어, 이런 거, 아.
fish
이거 집에서 키운대요, 집에서. 첩 cat, 첩 dog, 잘만 어, 그러니까 그 애완견들 좋아하네.
ชอบแค่ ชอบ
고양이나 뭐, 어, 고양이나 뭐 강아지나, 어. 자, 여러분, 저는 이제 여기서 친구랑 더 먹다가 이제 저, 집에 갈게요. 소주예요, 소주 지금. 맥주 먹다가 지금 소주 먹고 지금. 청게, 청게. 어우. 이게, 오케이, 안녕.
안녕.
어. 저의 그 최애 메뉴. 원래 이렇게 맨날 시켜 먹어요. 근데 왜 왔냐면은 국물 때문에. 막둥이 배고프다 해가지고 제가 사왔어요. 맥주랑. 이건 이거는 금방 시킨 거고. 스테이크. 오늘 동생이랑 한 잔 먹으러 온 곳은 여기 굿바 아, 아이콘 파크라고 저번에 우리 그 구독자 형님이 알려주신 곳인데, 여기가 그 전에 왔던 그 가맥집 바로 옆에 있어요.
오 분 올랐던데요?
어,
어, 어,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그런 평?
아, 그러자.